<laughs> 파도가, 너 내가 칼장난 하지 말랬지?
怖いね。
너 또 그 키 작은 거 삽 자른 거 따라한다 또!
어, 알겠어요, 엄마. 아, 진짜.
칼장난을 하고 싶고 엄마는 하지 말라 그러고 난 그럼 뭘 해야 되는 거지? 하! 바로 요새 대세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이프 히트를 하면 됩니다. <laughs> 저기 캐첩에서 그 라이더 만든 회사에서 나온 게임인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돌아가는 나무 원통에다가 칼을 꽂아 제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거, 저걸 먹으면 이제 보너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꽂아 제끼면 됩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에. 자, 매번 오의 배수마다 오, 오, 오. 뭐야, 나 처음, 처음 본데 이런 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시간 제한은 없어요. 시간 제한. 하나. 와, 이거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이거 운으로 해야 돼. 렉까지 걸려, 심지어. 아이패드가 성능이 구려가지고. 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이거. 아, 아. 저런 식으로 칼에 부딪히면은, 그러니까 칼을 피해서 꽂아야지 칼에 부딪히면은 이게 게임이 지는 거예요. 아, 방금 저거 continue 한번 해봐야겠다. 광고 보고. 아! 자, 다시 해봅시다. 어, 처음 보는 거거든요. 이거 녹화하면서 처음으로 전설 보스가 나왔어요. 제가 두 개만 더 꽂으면 돼요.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여기! 어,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여기! 오케이! 오케이! 레전더리 전설 보스 처음으로 잡, 전 보, 전설 보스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참고로. 참고로 이렇게 보스를 잡으면은 그 칼자루를 새로운 스킨을 줍니다. 저, 저게 어떤 칼인지 한번 보죠. 이따 게임이 끝난 다음에. 자, 일단 최대한 점수를 내보도록 합시다. 여기. 요, 아, 참. 오, 애플파이는 저 칼을 주네요. 뭐 딱히 뭐 전설 그런 느낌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자, 다시 해보도록 합시다. 초반은 쉽습니다. 아, 그렇다고 이걸 또 너무 빨리 하면 안 돼요. 너무 빨리 하면 안 되고 초반은 약간 이런 식으로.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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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또 너무 빨리 하면 안 되고 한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오케이. 자, 요 정도 오케이. 요 정도 오케이. 자, 사과는 먹어줍니다. 오케이, 깼고. 자, 보스. 자, 토마토는 저는 항상 꼼꼼하게, 아이, 실수했다. 자, 다시 해보도록 합시다. 백 점을 넘겨봅시다, 일단. 오케이. 얘네 라이더 만드는 회사에서 그 캐첩? 그 회사는 뭐 요런 항상 좀 캐주얼한 게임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이것도 중독성이 있는데. 자, 한 개만 더 꽂으면 되죠. 한 개만 더. 여기, 오케이. 자, 보스. 오, 레어! 아, 보스가 이게 난이도가 있구나, 이게. 아, 뭐야? 왜? 아니, 왜? 아니, 이게 보스가 짜증나는 게 렉이 걸려. 순간 툭툭툭툭 약간 끊기는 듯 하면서, 자, 요거. 오케이! 잡았다! 레어 보스 잡았어요. 이런 식으로 보스가 있기 때문에 좀 등급별로 잡는 재미도 있어. 집중해 봅시다.
스테이지 원은 쉽고 스테이지 투도 그냥 그냥 이런 식으로 밀고 스테이지 쓰리도 아까 거가 사실 제일 어려운 거고 스테이지 쓰리도 이런 식으로 나오면 쉽습니다. 오케이. 이게 인내심이 필요한데, 예, 어쨌든 자, 보스 그냥 보스죠. 치즈 따다따. 몇 개 남았어? 한, 한 개 남았다. 한 개. 오케이, 여기 꽂으면 되고 보스 잡았고, 자, 백 점 넘겨봅시다. 백 점. 여기 여기 여기. 아! 얘네가 이게 도는 게 랜덤이라서 이게 그냥 막 눌러도 안 되는 그런 느낌이라 좀 약간 좀 참을성도 있어야 되는데 이게 성격이 급한 사람은 막 팍팍 내다가 이제 죽게 되더라고요. 자, 두 개 남았죠. 두 개. 꽂은 데가 애매해서 오케이 됐고, 자, 여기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보스 레몬 그냥 뭐 일반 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나 뭐했냐? 짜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짜자자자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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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보스 치즈. 아, 이게 왜 백 점을 못 넘기겠지? 은근, 은근 난이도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헷갈려 은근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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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오와, 오와, 오와. 오케이. 자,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오케이. 자, 간다 간다. 백 점 간다. 허, 허. 방금 살짝 렉 걸려 위험할 뻔 했는데 하나만 더 꽂아. 오케이. 백 점 가자. 허, 하. 어, 저거 위험할 뻔했다. 허! 자, 오케이. 백 점! 백 점 넘겼다. 오, 보스다. 오! 오! 완전 어려워. 오! 와! 오, 방금 꽂았어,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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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만 더. 오케이. 백십이 점. 이거, 이거 기왕 넘긴 김에 좀 많이 넘겨보죠. 가보죠. 아. 네! 시청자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액 라이더사 캐치앱에서 나온 새로운 게임 나이프 이터 어떻게 보셨나요? 백 점 한번 넘겨보세요. 은근 중독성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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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안. 어쨌든 진정한 칼잡이가 될 수 있는 고수분은 댓글로 자기가 몇 점 받았는지 한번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더 잠시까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감기 걸려서 안녕히 계십시오.